첫째, 퇴사를 했다. 둘째, 책을 냈다. 셋째, 능력자들이다. 넷째, 혼자 일하는 것의 아름다움을 안다. 다섯째, 자신만의 컨텐츠로 자기 주도적 삶을 살고 있다. 그리고 여섯째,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제이 모모입니다. 오늘 저는 인플루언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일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총 네 분의 인플루언서들을 언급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마작가라는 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드로우 앤드류라는 분, 그리고 세 번째는 이연이라는 분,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신사임당이라는 분이세요. 어, 이분들에게는 모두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어요. 첫째, 퇴사를 했다. 둘째, 책을 냈다. 셋째, 능력자들이다. 넷째, 혼자 일하는 것의 아름다움을 안다. 다섯째, 자신만의 컨텐츠로 자기 주도적 삶을 살고 있다. 그리고 여섯째, 선한 영향력을 행사한다. 특히, 어, 마작가님 같은 경우에 제가 언젠가 이분과의 인연을 유튜브에 풀 날이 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는데, 어, 마작가님의 유튜브 스토리에 제 최근 영상인 퇴사원이 언급되면서 그 덕분인지 구독자 수도 소량 증가하기도 했어요. 퇴사 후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이들의 멘토이자 또 벌써 여러 권의 책을 낸 진짜 작가세요. 저는 작년 퇴사를 준비하면서, 어, 알고리즘 덕택에 마작가님의 이 영상을 접하게 되면서 제가 댓글을 남겼는데 거기에 리액션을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인연이 시작이 됐어요. 최근에는 좋아하는 일로 먹고 살 수 있다라는 모토 아래서 책 내는 법에 대한 거의 유료 강의감을 무료로 풀어내시는 그런 작업을 하고 계셔서 저도 그 영-, 영상 시리즈를 구독하고 있습니다. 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마작가님, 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분들 두 분은 저랑 같은 엠지세대 또래고, 어, 드로우 앤드류님과 이연님이신데요. 이분들은 공교롭게도 두 분이 또 되게 서로 친분이 있고 서로 이제 콜라보 같은 것도 자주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마지막으로 신사임당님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킵고잉이라는 이분의 책을 통해서 먼저 알게 됐고요. 많은 분들을 인터뷰하신 영상들, 또 자신만의 창업 스토리에 어, 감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은 다른 어떤 인플루언서들보다도 저에게 굉장히 특화된 인플루언서들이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저도 늘 혼자 일하고 싶었고요. 혼자 있으면은 능률이 곱절이 되는데 조직 생활은 늘 괴로웠죠. 또 되게 예민하고 불편한 게 많고 까다로운 성격이에요.
그런 저에게 이분들이 나누어 주시는 인사이트들은 정말 혜성과도 같이 찾아온 것들이었고요. 마작가님은 늘, 어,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월든을 자주 언급하세요. 혼자의 힘, 고독과 사색의 즐거움, 그것을 창의적인 일을 해내는 원천으로서 삼는 법을, 어, 몸소 실천해 보이고 계시죠. 어, 이연님은 그림을 너무 잘 그리시죠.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슥싹슥싹 그리면서 인생에 관련된 이야기들, 뭐 자기 개발에 관련된 이야기들 하시는 영상들도 너무 유명했고, 어, 이분 같은 경우에도 작업할 때 옆에 누가 있는 게 싫어서 어, 일 인 기업이 자기한테는 잘 맞는다고 하셨고, 또 사무실도 일 인용으로 구하셔서 활발하게 더 많은 작업을 하고 계시죠. 어, 드로우 앤드류님도 혼자서 일할 때 독립적으로 더 창의적 아이디어가 샘솟는다라고 하신 분이셨고요. 어, 그리고 신사임당님은 참 성격적으로 좀 예민했고 사회성도 좀 떨어졌다고 스스로 말하고 계시고요. 그러나 일 인 기업가가 된 지금에는 도리어 그 예민함이 무기가 되고 조직 생활을 어려워했던 성향이 독립적으로 일하는 데는 아주 특장점이 되었죠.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준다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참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모든 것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경험들 많이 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